안녕하세요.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 우리가 방귀 냄새가 좀 좋지 않을 때, 좀 지독할 때 걱정들 많이 하시잖아요. 우리 암 환자분들 아니어도 사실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방귀 냄새가 안 좋을 때는 내 장 건강이 안 좋은 건가, 이게 또 이제 우리 치료 과정에서 어떤 나쁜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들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제가 오늘 이 방귀 냄새가 지독한 게 우리 환자분들이 치료하는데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교정이 뭔가 필요한 건지 이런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우선은 여러분 방귀 냄새가 지독한 게 여러분들이 지금 치료하는 과정에서 그 냄새 자체가 여러분 치료를 뭔가 방해하고 나쁘게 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게 그냥 나의 지금 장 건강 아니면 내가 먹는 음식이 어떤 부분을 내 장이 잘 흡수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신호, 사인으로 보시는 게 사실은 옳습니다. 자, 무슨 이야기냐면요. 방귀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복부에서 생성되는 가스가 이제 우리가 음식 먹은 게 소화, 흡수 되지 못하고 우리 대장에 있는 이제 미생물들이 발효를 1차 발효, 2차 발효, 많게는 뭐 3차 발효까지 일어나면서 만들어지는 가스, 그게 이제 복부에 생기는 가스고요. 그 중에서 일부만이 한 20%에서 한 30% 정도가 방귀로 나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 이제 복부에서 생기는 이 가스예요. 99%는 무생무취예요. 그러니까 99%의 가스는 냄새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방귀 꼈을 때 냄새나, 냄새 지독해 할 때 그 냄새를 만드는 거의 주성분은 1%도 채 안 되는 1% 미만의 성분이고 그거의 주범은 황화수소입니다. 자, 그리고 일부 이제 암모니아가 이제 섞여서 암모니아 가스가 함께 이제 나오는 건데요. 주는 이제 황화수소예요. 황화수소. 그런데 이 성분의 볼륨, 부피는 1%가 채 안 된다. 그래서 이제 1% 조금 넘거나 적거나 이 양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방귀 냄새가 순하다 또는 지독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뿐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방귀에서 보통은 이제 이산화탄소, 수소, 메탄 이 세 가지가 이제 99% 이상을 이루고 있고 1% 미만이 황화수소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이 황화수소는 이제 무엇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냐면요. 우리 이제 복부에서요, 이 단백질, 소화 안 된 단백질이 내려왔을 때 그 단백질에 있는 황 성분이 있을 경우에 이 황을 이용하는 미생물들에 의해서 황화수소가 만들어져요.
그런데 이 양은 많지 않고 1% 미만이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냄새가 지독하다 할 때 이 황화수소가 우리 장 건강에, 장세포에 나쁜 영향을 미치나, 연구 결과에 의하면요, 이 황화수소 자체는 사실은 장에 장독성이 있다고 합니다. 장세포에 독성을 주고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아주 많은 양의 황화수소에 노출됐을 때는 장세포에 있는 DNA 변성도 일으키고, 그 다음에 이게 장기간 많은 양에 노출됐을 때는 대장암과도 관련이 있다라고 연구 결과에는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 양이 사실 우리 이제 복부에 생기는 이 가스의 양 중에 1% 미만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소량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평생에 걸쳐서 이 황화수소 때문에 대장암이 걸린다든지 그러기는 사실은 조금 어렵고요. 우리가 사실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제가 말씀드린 게 황화수소가 생기는 이유가 황을 포함한 주로는 이제 단백질 때문에, 원래는 이 단백질은 위, 십이지장, 소장을 거치면서요, 다 분해되고 소화 흡수돼야 돼요. 그런데 일부 소화되지 못하고 흡수되지 못한 게 대장으로 내려갔을 때 만들어질 수 있는 게 이 황화수소인 거고, 이 황화수소의 양이 그래서 많지 않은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제 황화수소가 만들어진다는 것 자체는 내가 먹는 어떤 그 단백질들의 일부 성분들이 흡수되지 못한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황을 많이 포함한 단백질들 중에서 내가 어쩌면은 이런 냄새를 만들고 있는 단백질이 무엇인지 알고 그거를 줄이면 됩니다. 그런데 대개 황을 포함한 단백질이 제일 많은 거는 붉은 육고기예요. 근데 내가 육고기를 먹었는데 냄새가 좀 지독하다, 방귀 냄새가 지독하다. 자, 이 의미는 내가 사실은 그 붉은 육고기가 소화 흡수가 100% 다 잘 안 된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고기 양을 좀 줄이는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황을 또 많이 포함한 게 어떤 음식이냐면 유제품이에요. 우유라든지 치즈 여기에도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자, 우유 마신다든지 아니면 치즈 먹고 나서 방귀 냄새 안 좋거나 속 안 좋거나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이런 분들은 이거는 줄이는 게 맞습니다. 또는 안 드시는 게 맞아요. 우리 암 치료하면서 사실 유제품은 안 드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이 유제품들도 이제 장에서 황화수소를 많이 만들 수 있다. 그 다음에요, 계란에도 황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삶은 달걀 먹고 나서 냄새 좀 안 좋은 분들도 계시잖아요. 자, 그렇다고 하면은 이 계란 자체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요, 계란에 있는 이 단백질 성분 그거를 잘 흡수 못하는 경우이다라고, 100% 잘 흡수가 된다고 하면 사실 대장까지 그게 내려가서 황화수소를 만들 일이 없는데, 내가 뭔가 일부 소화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대장에 소화되지 못한 게 내려가서 미생물들이 그걸 이용하는 과정에서 황화수소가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요. 만약에 내가 계란을 먹는데 계란을 먹고 나서 냄새가 나는 항상 안 좋다 하는 분들은 계란을 줄이는 게, 계란을 안 드시는 게 사실 맞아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채소 중에서 또 황이 많이 포함된 채소들이 있어요. 자, 어떤 채소들이냐면요, 양배추, 무, 양파, 마늘 이런 채소들에요, 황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채소들을 드시고 나서 냄새 좀 지독한 경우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이 채소 성분 중에서 황 성분들이 잘 흡수가 안 된 거예요. 그래서 그게 대장까지 내려가서 또 이거를 이용한 이제 미생물들에 의해서 황화수소가 많이 만들어지고 복부 가스도 많이 차고 방귀 냄새가 안 좋은 거거든요. 그런데 이 채소들이 나쁜 음식들은 사실 아니잖아요. 마늘이라든지 양파라든지 무, 양배추 이런 음식들은 사실은 우리가 항암작용도 많다고 하고 우리 암 환자들 꼭 드셨으면 하는 음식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음식들은 논문에서 보니까요, 몇 주에 걸쳐서 소량씩 계속 드셨을 때 그때 복부에서 만들어지는 가스의 양도 줄어들고 점차 점차 장에서 적응이 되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나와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분들은 만약에 양배추가 몸에 굉장히 좋다, 항암작용이 있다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양배추를 많이 갈아가지고 드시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러고 났더니 복부에 가스도 굉장히 많이 차고 방귀 냄새도 굉장히 안 좋은 경우들이 있으세요. 자, 그렇게 드시지 마시고요. 이 음식들이 좋은 음식이어서 내가 꼭 먹어보고 싶다 할 경우에는 장에서 이것들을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장기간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양을 한꺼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 조금씩 양을 줄여서 오히려 매일매일 드셨을 때 장에서 적응이 되고 소화 흡수량이 많아지면서 복부에 만들어지는 가스의 양도 적어지고 그 다음에 만들어지는 황화수소의 양도 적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황이 많이 포함된 항암작용이 근데 많이 있는 이 채소들은 그냥 포기하지 마시고요. 양을 줄여서 적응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방귀 냄새가 안 좋은 거, 이게 지금 당장 여러분들 건강에 암 치료하는데 큰 문제를 일으키는 게 아니라 이 가스들이 많이 차고 거북하게 하는 게 좋지 않은 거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음식의 양 이거 조절하면서 여러분 충분히 조절할 수 있으니까요. 먼저 제가 말씀드린 것들, 고기의 양이라든지 유제품의 양, 그 다음에 황을 많이 포함한 채소들의 양 조절하면서 복부에 차는 가스, 그 다음에 냄새 지독한 것들 한번 조절해 주시면은 여러분들 치료하는 과정에서 조금 더 수월하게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건강하게 암치료 모두 성공합시다. 암 치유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